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진 유튜브의 전진. 오늘은 좀비 고등학교 광장에 새로운 미니게임이 업데이트 됐는데 업데이트 된 지 좀 됐어요. 하지만 늦었다고 해서 지금 안 해 제가 아니죠. 역시 사람이 많아. 광장 하나당 100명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번에 새로운 스킨이 나왔는데 이게 무슨 백곰집사였나? 백곰집사거든요. 전 여러분들의 충실한 집사. 그리고 액션 보면 치킨 콜라, 치킨 콜라, 치킨이 나왔네. 한 번 더 콜라. 주인님 제가 진짜예요 이어서 주인님 저 여기 있어요가 나왔거든요. 아, 이미 나왔네. 그러면 할 수 없네. 새로 내가 만들 수밖에. 하나 만들죠. 주인님 저 여기 있어요. 한 명 들어왔고, 안녕하세요. 두 명 들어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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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가? 안녕하세요. 즐김해요. 고고싱. 4명이서 우선 시작하도록 하자. 이게 자신의 펫을 미로에서 구출해서 데려가는 거예요. 물론 자신의 펫이 아니라 일반 다른 펫들도 있거든요. 1초 남았습니다. 우선 펫을 구한 다음에 여기 가위 같은 게 있죠? 가위 같은 걸로 잘라서 이렇게 구출하면 되는 겁니다. 저 가위를 먹는 게 유리할 텐데. 오케이, 먹을 수 있어. 우선 두 마리 구출. 아, 내 펫을 내가 못 구해. 이건 무턱대고 쓰면 안 돼. 잠깐. 저기 내가 아까 구해. 중앙문이 벌써 열렸어? 아, 나가야 되네. 일단 햄스터 고양인가? 우선 풍선 강아지, 그리고 햄스터인지 고양인지 모르는 펫. 아, 나 잘라야겠다. 중앙이, 아, 여기 있다. 이게 은근 가생이 쪽으로 봐봐. 여기 아무도 안 들어갔잖아. 난 이상하게 왜 이런 펫들만 들어간지 몰라. 언제는 호랑이까지 들어간 여기 참. 아, 렉 걸려! 저기 있다.
어? 7.
5, 4, 3, 2, 1.
뭐야! 렉만 걸리고 계속. 렉만 걸리고 계속 됐어. 아, 시작? 아, 최소 인원 4명이네. 아, 안돼, 나가면 안돼. 나가지 말아줘. 잠시만요. 결국 방을 새로 하나 다시 만들었어. <laughs> 4명 돌았으니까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이번 렉 제발 안 걸리게. 뭔가 시작부터 불안한데? 여기 가위 있다. 아, 우선 펫을 먼저, 저기 있다. 안 돼! 내 펫을. 아, 이거 한 마리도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여기 있다, 가위. 버터! 저기도 있네. 안 돼, 내 백돌이가! 내 백돌이. 안녕? 뭐야, 벌써 열었어? 중앙문을? 빠르네. 우선 저 가위 먹고 가자. 아, 내 가위. 가위 하나 먹고. 난 왜 이런 애들밖에 못 데려가지? 매제한 풍선 강아지들밖에 없단다, 나는. lag, lag, lag. Lag 작자, <laughs> 얘 lag 좀 그만 걸려. 아, 짜증나. 아, 여기 있다. lag. 아, 왜 이것만 하면 말이 없어지지? 7마리 구출. 순조로운 편이죠. 열쇠 구해서 누가 중앙문을 열면 안 되는데. 아, 내 백멍이. 아, 내 백멍이! 내 펫이! 10, 9, 8. 오케이, 나왔어.
5,
내 백멍이 내놔!
2,
내 백멍이를 돌려줘. 나 왜 풍선 강아지밖에 없냐?
아싸, 2등! 1등 보험은 대체 몇 마리야? 나가. 아, 렉 너무 걸려. 아, 렉 너무 걸려. 다른 사람 쪽이면 괜찮겠지? 심지어 이거 내가 열었던 데잖아? Go go. 아, 나 왜 안 되지? Go go. 아, 됐다, 됐다, 됐다. 백도야! 내 백돌이. 뭐야, 왜 열쇠가 생성되었습니다. 왜 나만 한 발짝 더 늦게 시작하지? 아, 이런 비겁한 게임. 벌써? 빠르다. 아닌가? 내가 못하는 건가? 왜 펫이 하나도 없지? 끝부분으로 가보자. 아, 여기 가위 있고, 가위. 두 마리는 구출할 수 있어. 저 두 마리는 내 거야. 풍선이지만. 오케이, 가자. 내 백목을 또 뺏겼네. 아이씨. 갇혔어! 나가야 돼. 아, 뭐야, 벌써. 야, 야, 야. 안 돼. 두 마리밖에 못 구출했다고! 안 돼! 아, 탈출 실패. 젠장! 나가, 나가. 아, 렉 진짜 <laughs> 엄청나다. 마지막에 맛깔나게 복불복 레이스는 한판 하죠. 복불복 레이스. 출발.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역시 레벨 32의 컨트롤을 무시하지 말라오. 응, 아래, 위야. 오늘 노리 미스트 모드가 새로, 아예 다시 열었거든요? 뭐지? 나 왜 이렇게 가는 길마다 쭉 열려있지? 뭐지? 나 오늘 운 상태가? 응, 막혀있어. 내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위로 갈까 생각하기도 했는데 아래쪽 역시 뚫려있을까봐 해봤는데 아래쪽 역시 막혀있죠? 어쩐지 뭔가 잘 풀린다 싶었어. 위쪽이다. 어디야? 아, 저기다.
5, 4, 3, 2,
4등이네. 아니네, 3등이네? 아싸. 근데 왜 저 앞에 허니버터가 있는 거지? 아, 4등 맞네. 도착시간 49분 51초.
아니, 49분이나 걸릴 리가 없잖아. 49초 51, 51, 49, 51. 어휴. 오늘은 그만해야지. 오늘은 정확하게 10분. 중앙으로 가자. 정신 모양은 뭐냐? 네, 여러분 재밌으세요. <laughs> 혹시 오늘 좀비고 주인님 저 여기 있어요 미니게임 뭐 한번 플레이해봤고요. 다음번 영상에선 혹시 그 요즘 재밌다고 알려진 듀랑고, 재미있는지 재미없는지 모르겠는데 듀랑고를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듀랑고 어떨지 궁금해서. 뭐 플레이봤자 어찌 난 며칠 동안 하다가 안 하겠지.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 영상에선 좀 더 즐거운 모바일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고 싶은 모바일 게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